사물을 더욱 unique하게 연출할 수 있는 glow effect. 오늘은 애프터이펙트를 활용해 이 효과를 쉽고 빠르게 완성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개의 영상이 필요합니다. 하나는 움직이는 대상, 다른 하나는 배경이 없는 빈 화면입니다. 빈 화면 영상은 마요네즈 클립 아래에 위치시켜 주시고요. 두 영상의 길이를 동일하게 맞춰주세요. 만약 빈 화면의 길이가 짧다면 우클릭 Time Freeze Frame을 선택해 정지 이미지로 설정하고 길이를 조정하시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다음으로 키보드에서 B와 N키를 눌러 작업할 구간을 지정한 후 Trim Comp to Work Area를 선택하면 해당 구간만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고요. 사물을 배경과 분리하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Roto Brush 아이콘을 클릭해 마요네즈를 선택합니다. 만약 영역이 과하게 선택되었다면 Alt키를 이용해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해주세요. 이 기능은 Roto Brush 버전이 최신인 삼 점 영 버전을 사용해야 보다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Freeze를 클릭해 선택 영역을 고정합니다. 이제 main composition으로 돌아오면 마요네즈 클립과 빈 화면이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. 다음으로 Y키를 눌러 Pan Behind tool로 전환한 뒤 anchor point를 마요네즈 클립의 하단 중앙에 맞춰주시고 indicator를 시작점에 위치시키고 크기 값을 영으로 설정한 뒤 오 프레임 이동 후에 백으로 keyframe을 설정해줍니다. 그리고 keyframe을 모두 선택한 후 그래프 에디터를 이용해 애니메이션 속도를 조절하면 더욱 자연스럽고 역동적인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motion blur를 활성화해 영상에 생동감을 더해주시면 이 효과는 완성이 됩니다. 촬영 시 저와 같이 사물 아래 그림자가 있었다면 마요네즈 클립을 복제하고 Roto Brush 효과를 제거한 후 마지막 keyframe 위치에 맞춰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이 layer를 pre-compose한 후 Wiggle을 사용해 위치에 약간의 움직임을 더하면 훨씬 더 현실감 있는 연출이 가능합니다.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편집은 쉽고 간단하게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